네, 강프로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보겠습니다. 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보합권에 끝났습니다. 근데 여기 일봉 딱 보잖아요. 이상합니다. 저가 마이너스 31% 이렇게 찍혀 있어요. 10월 16일 날. 그쵸? 근데 장중에만 보신 분들은, 9시 이후에 보신 분들은 이 왜 이러지? 무슨 일 있었나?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근데 이런 거 반드시 기억하세요. 이거 장 시작 전 있죠. 8시부터 NXT 거래가 돌아요. 그쵸? 이때 장 시작 전에 거래가 도는데 이때 당시에 거래가 극히 조금 적어요. 이때를 이용해서 호가가 완전 비어 있을 때 하나 이렇게 딱 찍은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이런 거. 이게 두산에너빌리티 뿐만이 아니라 삼성전자도 이런 식이고요. 삼성전자도 오늘 마이너스 5% 찍었잖아요. 이것도 보면 정확하게 딱 요때입니다. 요때 8시에. 그쵸? 장 시작은 9시부터 하죠. 이 밑에 거래 있잖아요. 이때는 거래가 없어요. 근데 거래가 터지고 쭉 하고 터지고 종가에 딱 터지고 그 뒤에도 거래 잘 없죠. 이런 상황이 지속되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뭐 차트가 깨 이런 거 혼란스럽게 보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현대중공업이었나? 네, 여기 있네요. 여기 현대중공업 이것도 같은 일이에요. 9월 29일 날 보세요. 저가 마이너스 29% 이렇게 찍히잖아요. 그쵸? 이게 뭐 큰 손해, 뭐 차익, 장난 이런 거 아니에요. 그냥 호가상의 문제다. 즉 아직까지 한국 시장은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 안 그러거든요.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현물 시장 같은 경우에도 한국 시장보다 거래 기간이 길고 선물 시장 같은 경우에는 하루 23시간 거래가 됩니다. 근데 이런 지가 정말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거래 자체가 굉장히 안착이 되어 있습니다. 안정이 되어 있는데 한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장 시작 전 1시간 동안 거의 뭐 프리마켓처럼 이렇게 시세가 돌고 장 끝나고 나서도 8시까지 시세를 돌리잖아요. 근데 이때 당시에 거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때 절대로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어떻게 됐느냐? 그쵸? 차트상으로 보면 뭔가 저가를 찍은 것 같은데 이렇게 보이는데 이거는 그냥 허상이다. 단지 가격대를 지켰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주식시장 항상 제가 동일한 이야기 드리죠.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오늘도 왜 맨날 똑같은 이야기 하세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해합니다. 근데 주식시장에서 올라가는 이유 자체가 같은 이야기, 같은 이유로 올라갑니다. 같은 이유로. 그게 뭐예요? 앞으로 잘 될 거, 미래 가치가 좋아질 거, 이것 때문이라고요. 미래 가치가 좋아져야지만 주식시장의 상승세가 나오는 거고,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과정에서 가격이 먼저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는 올라가는 것을 보고 매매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또는 다른 신고가 종목들 중에서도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매매 구간을 잡아야 되는지 실전에서 상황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여기 두산에너빌리티가 이렇게 안 갔을 때 있죠. 이 구간을 정확하게 한화오션에 빗대어서 설명을 드렸었거든요. 한화오션에 대한 실전 매매 어떻게 진행됐는지 볼게요. 작년 11월 달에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됐죠. 취임은 1월 20일 날 했지만, 근데 뭐가 됐죠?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자마자 한국의 조선업을 딱 찍었습니다. 그러면서 신고가를 딱 가버렸어요. 어떻게 됐죠? 매물 소화, 급등, 매수, 상승. 수익 구간은 여기 정확하게 57%의 수익 구간 터졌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만큼 올랐는데 실적이 좋아졌나요? 아니요. 안 좋아졌습니다. 마스가 프로젝트에 대해서 구체적인 안이 나온 게 언제예요? 7월 달이에요. 당선은 요때 됐습니다. 24년 11월 달에. 그때부터 신고가를 만들고 나서 매물 소화 올라가고 매물 소화 또 올라가는 상황이고, 이때 관세 협상에 관련된 뭐 실무자들이 만나면서 무언가 안들이 나왔는데, 이때 당시에 처음으로 마스가 프로젝트가 나오면서 뭔가 더 좋아야 되는데 오히려 횡보를 하는 거죠. 그렇죠? 무슨 얘기냐? 선반영됐기 때문이다. 선반영돼서 올라갔고, 선반영됐기 때문에 매물 소화 과정이 필요했고, 실적이 너무 좋아. 그럼 계속해서 올라가야겠죠. 실적보다 주가가 더 빨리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고 이야기를 제가 자주 드리죠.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한화오션뿐만이 아니라 지금 얘기 드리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신고가를 만들었을 때 미국에서 원전 이야기 나오고는 있었죠. 근데 이렇게 직접적으로 콕 집어서 나오지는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이때 당시에도 어때요? 이만큼 올라왔는데 두산에너빌리티 실적 안 좋아졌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횡보합니다. 물론 고가 대비해서는 떨어져요. 주식은 가만히 멈춰있다 올라가는 게 아니죠. 그렇죠? 등락을 계속해서 합니다. 이걸 우리가 이해를 하라는 거예요. 이걸 주식시장은 이 상황에서 매매를 할 수 있어야 돼요. 단지 우리가 여기서 떨어지는 걸 기다려, 5만 원까지 기다릴 거야, 이거 하지 말라고 제가 정말 7월 달에도 그랬고 8월 달에도 그랬고 9월 달에도 계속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뭐라 그랬었냐면 반등 확인하면 무조건 매수하세요. 반등 확인하면 무조건 매수하세요. 올라가면 사세요. 내려올 땐 보유하세요. 팔지 마세요. 단 추세 이탈 전까지. 그렇죠? 근데 추세 이탈의 움직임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추세 이탈은 두 가지가 있는데 종목이 빠져서 시장이 빠져서, 그렇죠? 근데 이 시장 어떻게 됐나요? 시장, 그렇죠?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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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3,800 가까이 있습니다. 코스피가 이런 상황이라고요. 3,800의 주역은 어디예요? 지지하든 지지하지 않든 이걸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이번 정부예요. 그리고 이번 정부가 무언가 뭐 액션을 했다? 이것보다 말만 했죠. 그렇죠? 그리고 실제 유동성 공급을 시장이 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한다기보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조금 유동성을 많이 풀고 있어요. 유동성을. 그러면서 환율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것도 제가 디테일하게 한번 주말에 한번 다루겠습니다. 결론만 말씀드릴게요. 환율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럼 시장 상승의 기간이 길어집니다. 시장이 만약에 하락 추세에 있어. 미국 시장도 어려워.
이런 상황이면 그쵸? 환율이 이렇게 올라가면 쥐약입니다. 시장 정말 많이 빠져요. 근데 지금은 상승 추세 안에서 환율이 이렇게 올라간다? 그러면 환율이 무한정 올라가요? 한국이 망하면 그렇게 되겠지. 근데 한국이 망하면 그냥 혼자 망하나요? 미국까지 여파를 줍니다. 한국에서 가지고 있는 미국 국채는 4천억 불 규모에 달합니다. 한 600조 정도 돼요. 그게 일거에 다 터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렇죠? 미국도 채권 가격이 폭락하는 상황을 맞이할 수밖에 없어요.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 환율이 이렇게 올라간다? 시장의 상승 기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왜? 환율은 다시 내려오니까. 하지만 어디까지 찍는지에 따라서 시장의 등락은 있을 수 있겠죠. 근데 그런 것들도 싹 다 무시하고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시장이 이번 정부에서 하는 코스피 5천 코멘트를 인정한다. 인정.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최소한 집권 2년 차인 내년까지는 이어진다. 여기까지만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되든 안 되든 5,000포인트를 가든 안 가든 무시하세요. 가든 안 가든 뭔 상관입니까? 단지 시장에서 인정하고 있다. 그리고 내년까지는 이번 정부의 힘이 막강하다. 그렇죠? 그러면 그 막강한 구간에서 시장이 인정을 하고 이때가 돈을 벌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지금 돈을 못 벌면 안 됩니다. 근데 돈을 벌려면 어떤 종목 해야 돼요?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거 해야 돼요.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종목이 어떤 종목이에요? 신고가 종목이에요. 신고가 뭐라 그래요? 주도주라고요. 주도주는 뭐예요? 선반영된다고요. 그래서 제가 실전에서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싸게 살라고 노력한 흔적이 전혀 없어요. 올라오는 거 신고가 매수, 그리고 반등 확인하는 거 돌파 매수. 이랬을 때 150%대 수익 구간, 188% 7월 1일 날 수익 보고 다시 매수해서 지금 60%까지 수익 구간 또 커졌습니다. 주식시장 이런다고요. 이거 말고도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아까 전에 제가 조선주 이야기 잠깐 드렸는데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보더라도 횡보할 때 반등 확인 또 삽니다. 그렇죠? 오늘 순환매 또 탔어요. 이제부터 장대양봉 하나 뜨면 고가 돌파하고 또 갑니다. 이거. 그렇죠? 이렇게 된다고요. 이 구간에서도 내용을 한번 보면 57% 언제예요? 이거 2월 5일이에요. 25년. 그리고 가격 버티죠. 반등 확인하죠. 매수 한 달 반 동안 보유한 결과 33% 언제? 8월 11일 날. 이렇게 수익 구간이 지속적으로 터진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딱 그 중요한 구간에 딱 서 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시장에서 인정도 받았어요. 그리고 이걸 앞에서 끌어주는 거 어디예요? 나스닥이라고요. 왜? AI 때문이니까. 보세요. 나스닥의 지금 상황이 어떤지, 아니 개별 종목에 대한 움직임을 보여드릴게요. 엔비디아입니다. 내용 보시면 어때요? 아주 그냥 난리예요. 근데 이건 있어요. 요거는 지금 문제가 될 건 아니에요. 엔비디아에서 가공자본을 만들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지금 돈이 너무 많아요. 근데 엔비디아에서 팔아야 될 GPU를 사야 될 곳, 예를 들어서 오픈 AI나 여기들, 다른 뭐 메타나 이쪽은 돈이 있거든요. 아마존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테슬라도 마찬가지겠죠.
이쪽은 돈이 있어요. 근데 오픈 AI는 돈이 없어요. 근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의 핵심이 오픈 AI란 말이죠. 여기서는 지금 엄청나게 막 주목받고 부각받고 있지만 실제 스타트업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여기는 아직 돈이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오픈 AI에서 사용하고 있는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데이터 센터를 임대해서 쓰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자체적인 데이터 센터를 가지고 싶어요. 근데 돈이 없네. 그래서 지금 엔비디아에서 투자를 받아요. 그리고 그 투자 금액을 다시 엔비디아로 들어갑니다. 왜? GPU를 사거든요. 그럼 이거 한국에서 따지는 순환 출자 구조하고 딱 비슷한 구조가 나오거든요. 가공자본이 생깁니다. 이걸로 인해서 추론 시장까지 포함하면 지금 GPU에, 그쵸? 엔비디아에서 지금 400만 장에서 500만 장 정도 연간 생산을 하는데 이 정도의 추가 수요가 또 발생해요. 그러면 엔비디아 주가는 이거보다 훨씬 더 가겠죠. 그리고 엔비디아와 AMD 모두 원전 한기에서 생산하는 전력을 소모하는 데이터 센터를 짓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에 대한 조건을 만들어줬어요. 엔비디아는 직접 돈을 주고 AMD는 주식을 주면서 오픈 AI 쪽으로. 그러면 이거 이 세 군데에서 한쪽만 손을 딱 떼거나 실제 이제 성과를 못 내잖아요. 그럼 와르르 무너지기 시작할 겁니다. 이것에 대한 결과를 보는 데까지 어떻게 돼요? 2년에서 3년 걸리겠죠. 주가 선반영하는 것까지 포함하더라도 1년 반 정도, 1년에서 1년 반 정도, 이때 엄청난 버블 이상의 시세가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지금은 돈이 오가는, 실제 엔비디아의 돈이 축적되는 그런 시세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은 거품에 대한 걱정 자체가 없습니다. 근데 앞으로는 달라요. 앞으로는 지금부터 올라가는 건 다릅니다. 근데 엄청나게 빨리 올라갈 거예요. 엄청나게. 그리고 여기에서 핵심은 엔비디아뿐만이 아니라 보세요. 뉴스케일 파워 또 신고가 쳤어요. 24년도부터 1.8달러짜리가 50달러를 넘어가는 이 진짜 한 30배 가까운 폭발적인 상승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신고가 또 만들었습니다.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이제 시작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5배 더 갈지 10배 더 갈지 모릅니다. 실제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내용 한번 보세요. 여기 보시면 현대일렉트릭, 그쵸? 현대일렉트릭 이런 굴뚝주가 23년도부터 이게 변압기잖아요. 미국에서 인프라 투자한다는 그 내용, 그리고 변압기 수출 지금 엄청 많이 되거든요. 2만 원짜리가 지금 얼마예요? 70만 원까지 올라가잖아. 현대일렉트릭 이거 말만 들어도 굴뚝의 느낌이 확 나잖아요. 근데 이렇게 간다고. 두산에너빌리티라고 다르지 않아요. 절대 다르지 않습니다. 이거 지금 이제 시작이라고 보셔야 되고, 두산에너빌리티를 포함해서 에너지 쪽, 그쵸? 앞으로 오히려 반도체보다 훨씬 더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 그리고 실제 그걸 가격적인 부분에서 일단 나오고 있는 거고, 거기에 맞춰서 가격이 먼저 반영하기 때문에 제가 실전에서 매매를 꾸준하게 신고가 구간별로 매매를 꾸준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두산에너빌리티, 그쵸? 수익 구간 보실래요? 100% 이상의 수익 구간 이렇게 인증하는 거 있습니까? 그리고 여기서 또 샀는데 지금 몇 프로? 60% 수익 넘어갔어요.
그쵸? 반드시 가격 보세요. 가격. 어떤 호재가 나올 거야? 이런 싹 다 무시하세요. 안 나오면 네가 책임지니? 아니죠. 가격 보세요. 가격을 보는 것만이 우리가 거래를 기반해서 매매하는 것이기 때문에 손절을 할 수가 있게 된다. 왜? 싸게 사. 더 내리면 더 싸지네. 이 손절돼요? 안 되잖아. 올라가. 내가 볼 때 올라가야 돼. 안 올라가네? 팔고 다시 사면 돼요. 그쵸? 이런 과정에서 약간씩 손절 구간이 있을 수 있어요. 뭐 때론 2, 3%, 때론 5에서 7% 이렇게 손절 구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알테오젠 같은 거 내용 보시면 제가 작년 같은 경우에도 쭉 이렇게 보잖아요. 그쵸? 3% 손절, 14% 수익, 18% 수익, 33% 수익, 요 구간이에요, 다. 이 구간에서 이렇게 나온다고요. 근데 손절 한 번도 안 해 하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가야 되는데 안 가. 파세요. 올라오면 다시 사세요. 조금 더 비싸게 사면 어떠고 조금 더 싸게 사면 어때요? 추세 구간을 확인하고 매수하고 보유기간을 최소한 줄이는 게 좋죠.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두산에너빌리티도. 그쵸? 어떻습니까 이거? 안 빠지니까 사잖아요. 급등세. 이미 60% 수익 또 넘어갔다. 수익 구간을 100% 이상을 받는데도 불구하고 두산에너빌리티 이제 시작이고 절대 매도해야 될 때가 아닙니다. 그리고 장 초반에 이렇게, 그쵸? 약간 무언가 호가장난질하는 거 무시하고 가면 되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 어떻게 타점 잡을지 그 부분은요, 여기 소통방에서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실시간 타점과 함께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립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쭉 보면 중요한 거, 두산에너빌리티 며칠째 급등, 오늘 고가 매물 소화 중, 타점 공유할 때까지 몽땅 보유해라. 팔지 말아라. 올라갈 때 팔지 말고 내려올 때 팔아야 된다. 고가 잡을 생각은 버려라. 주도주 변동 없고 매매는 무조건 주도주만 한다. 주도 섹터는 조선원전, 반도체, 바이오, 네이버 그룹주 이 안에서 하는 겁니다. 네이버 그룹주 같은 경우에도 하루에 20%씩 이렇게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는데 이따 확인시켜 드릴게요. 그리고 중요한 거 어때요? 두산에너빌리티 타점 공유할 때까지 절대 매도 금지, 실시간 타점 제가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방법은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 똑같이 따라서 매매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 부분은요. 아까 전에 보여드렸었던 내용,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 150% 그리고 밑에 내려보면 7월 초에 188% 고가에 팔았나요? 아니요. 내려오는 거 보고 팔았다고요. 그리고 반등하는 거 보고 또 사요. 또 올라가. 버티니까. 이것뿐이 아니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가 안 빠지는 것을 보고 이수 페타시스, 그쵸? 수익 어때요? 매수, 매도. 바닥에 샀어요? 아니요. 확인. 이래야 지속 가능하다고요. 76%. 제가 주도주 중에 바이오도 계속 이야기를 드리죠. 그쵸? 바이오도 지금 팔고 다시 반등 확인하는 데까지 기다리고 있는데, 바이오, 뭐 ABL 바이오나 이런 거 보세요. 신고가 만들고 반등 확인, 매매 70%대 이렇게 들어온다. 작년 같은 경우에 어떨까요? 최근에 로봇주 좋죠. 그리고 로봇주가 가기 위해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버티거나 올라가야 됩니다.
이때 작년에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에브리봇 어때요? 신고가 확인 매매, 그쵸? 일주일도 안 됐어요. 단 3일 만에 47% 이렇게 들어온다. 그리고 원전 같은 경우에 지금 관련돼 있는 종목이 튀기 시작했습니다. 그쵸? 이번에 10만 원 가볍게 넘어갑니다. 20만 원도 바라볼 수 있다. 거기서 어떻게 보유기간을 잡아야 되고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방법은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두 자릿수 또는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 구간을 내기 위해서 이론상으로는 어떤 부분을 봐야 되는지 가격에 대한 부분이겠죠. 여기 두산에너빌리티의 단기 보유 전략, 가격 전략 두 가지인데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을 만들 것인지 그 부분이고, 2주 안에 수익 구간 만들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부분 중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신고가 두 가지 내용에 대한 이해가 될 겁니다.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 010-8713-1916으로 두산에너빌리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어렵죠? 어떤 종목이든 조정을 줍니다. 두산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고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뭐 알테오젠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쉬었다가 반등 확인 수익 구간 이렇게 터진다고요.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DI 같은 경우에도 반도체 작년에 엄청 좋았거든요. 근데 올라갔다가 별거 없어 떨어져. 그리고 다시 반등 확인 매매해도 되지만 이건 주도주에서 벗어났죠. 아무리 후발주라고 하더라도 지금 삼성전자 관련된 종목군들이 너무 강해요. 지금 이쪽보다는 먼저 가고 있는 쪽을 하라는 겁니다. 그럼 원전에서 지금 가장 먼저 가고 있는 게 어디예요? 두산에너빌리티예요. 그쵸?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어떻게 해야 돼요? 보유해야 된다. 보유. 이미 여기서 반등 확인할 때마다 제가 싸게 살려고 노력도 안 했어. 올라가는 것만 보고 산 겁니다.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근데 어때요? 가잖아요. 똑같은 이야기를 한다? 똑같이 가잖아요. 이렇게 매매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이 내용은 어떻게 타점 잡고 매매해야 되는지 실시간 타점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여기 입장 방법 확인해서 들어오시면 되고 돈은 안 받습니다. 무엇보다도 두산에너빌리티와 함께 어떤 주도주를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해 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주식 투자를 할 때 항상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항상 주식 투자에서의 시세, 즉 주식 시세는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점입니다. 자, 어떤 호재나 악재를 찾으실 텐데 그런 호재나 악재를 찾아서 우리가 매수와 매도를 반복했을 경우에는 주식 시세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꼭 내 것만 털리고 올라가는 경우가 비일비재했을 겁니다. 제가 매매를 했었던 종목군들 중에서 어떤 식으로 시세가 진행되고 연결이 되기 시작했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조회를 눌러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이렇게 조회를 눌러서 먼저 보여드리는 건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걸 먼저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재룡산업 시세 구간, 올라가는 구간 확인하고 나서 매매를 한 경우에 34%대 수익 구간. 자, 다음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오션 신고가 이후에 다시 상승하는 구간, 그리고 수익 구간은 57%까지 늘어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먼저 돌려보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ABL 바이오. 자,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시세 이후에 다시 큰 폭의 급등 구간, 그리고 76%까지 시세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어떤 종목이든 가격대가 올라가는 부분이 먼저 나왔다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 자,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자, 자람 테크놀로지입니다. 어떻습니까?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74.8%의 수익 구간을 냈는데 단 3일 걸렸습니다. 시세가 나왔었던 구간은 동일하게 신고가 이후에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산에너빌리티. 두산에너빌리티도 계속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가고 있지만 당연히 신고가 이후에 시세가 나오고 있다는 점. 호재나 악재 때문에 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지만 어디든 간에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즉 신고가 구간 이후에 50%, 60%, 70%대 수익 구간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자, 우리가 세력들도 아닌데 계속해서 시장을 추적 관찰할 수 없겠죠. 가장 효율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거기에 맞는 종목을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첫 번째 주도주 공유에 대한 부분인데 수익률 기대치는 15에서 30% 안쪽으로 잡는다. 물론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 허황되게 200% 올라간다, 300% 올라간다, 이렇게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충분한 시간 투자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작 조정이 오기 전에 안정적으로 보유할 수 있는 그 시간은 길어봤자 2주 안에 끝내야 되는데, 그 안에 나올 수 있는 조정 구간까지 포함해서 나올 수 있는 수익률 기대치는 15에서 30%가 적당하고 시장에 도움이 있었을 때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직전 3개월 가장 강했었던 업종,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신고가 구간에 있었던 종목군들이라는 점. 자, 그리고 3개년 연속 순이익, 즉 당기순이익 전망치가 증가하는 거지 실제 실적이 좋아지면 주가는 이미 높은 위치에 있는 겁니다. 단순히 가격이 올라갔다고 해서 높은 위치에 있다는 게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 실적이 올라간 만큼 주가가 그만큼 올라와 있다면 그건 비싼 주식이 되겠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예상치에 대한 실적보다 주가가 더 낮은 위치에 있어야 돼요. 하지만 가격이 올라가는 건 다른 거다. 그래서 전망치가 증가한 종목을 찾자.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올라가려면 돈이 필요하겠죠. 즉 매집봉이 들어와서 가격대를 올리고 외국인이나 기관들, 즉 세력들의 미친 매집 구간을 확인을 해야 된다. 자, 그럼 어떤 종목이냐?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요. 자, 주도주 공유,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15에서 30% 2주 안에 낼 수 있는 수익률에 대한 기대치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준비해온 종목에 대한 부분은 자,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상승하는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거래대금이 늘어나고 있었다는 점, 그리고 직전 3개월 내 신고가 돌파 종목, 그쵸? 분명히 시장이 어떤 상황이든 간에 주가가 올라가는 상황이 나와야 되고 올라가는 과정 안에서 반드시 거래대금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세가 나오기 전 마지막 매수 기회 구간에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올라가는 구간에서 거래가 늘어난 거 보이죠? 그리고 옆에 제가 세력들의 매수세를 체크한 내용을 보시면 올라가는 구간별로 거래대금이 늘지만 올라갈 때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왔다는 점. 이 구간에서 제가 종목만 드릴 수도 있겠지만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고 매매를 해야 되는지 소통방에서 함께 진행을 하고 있고요. 소통방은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종목만도 따로 드리겠지만 등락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런 부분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기 010-8713-1916으로 주도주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강프로의 소통방도 함께 초대를 해드리면서 지금 2주 안에 15에서 30% 수익률에 기대되는 주도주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어려운 주식시장이지만 제가 준비한 이 종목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